베트남은 동남아에서 유일하게 한국 등 동북아와 같이 젓가락을 쓰는 나라입니다. 이 발언은 음식이나 요리 관련 세미나에서 나온 발언이 아닙니다. 베트남이 한국에 투자를 바란다는 취지로 개최한 세미나에서 주한 베트남 대사관 직원이 발표를 시작함에 앞서 한국 기업 관계자들에게 한 발언입니다. 본인들의 경쟁력 어필보다는 투자를 해줄 한국인에게 연대감부터 조성하려는 그의 발언에서 그들의 간절함이 느껴지는데요. 도대체 그들은 왜 이렇게 간절한 것일까요?
Fantastic Korea.
지난 8월 18일 베트남 부동산 국영기업 비그라세라 주최로 서울 삼성동에서 열린 뉴노멀 시대의 베트남 투자 전략 세미나에서는 인상적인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주한 베트남 대사관 소속으로 한국어가 유창한 것으로도 유명한 팜비엣뚜언 2등 서기관의 발표가 그것이었습니다. 단상에 선 그는 베트남은 동남아에서 유일하게 한국 등 동북아와 같이 젓가락을 쓰는 나라입니다로 발표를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발표 중에 제시한 통계 그래프도 눈에 띄었습니다. 아세안 평균 임금 그래프였는데 베트남은 저비용 비숙련자 경우 월 216달러로 중국 470달러의 절반에도 못 미친다는 점입니다. 숙련자 임금 또한 월 424달러, 783달러인 중국에 비하여 여전히 경쟁력이 있었습니다. 비숙련자 356달러, 숙련자 784달러인 말레이시아와 비숙련자 378달러, 숙련자 699달러인 태국과 비교해도 베트남 임금은 여전히 싸 보였습니다. 이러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베트남 대사관에서 직접 나서 한국 기업 관계자들의 투자를 간절하게 요청한 것인데요. 하지만 이런 베트남의 행보는 최근 보여준 그들의 모습과 많이 다릅니다. 베트남은 2020년까지만 해도 한국에 과열된 베트남 투자금을 이용해 한국 기업이 사회공헌을 하거나 정부가 원조자금을 지원하려고 할 때조차 줄을 세우는 콧대 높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투자를 하려는 자와 투자를 받으려는 자의 입장이 바뀐 듯이 행동한 것입니다. 그렇게 한국과 베트남과의 관계는 급속도로 멀어졌었습니다. 사실 관계가 좋아진 것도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2002년 한일 월드컵 4강 신화를 이룰 당시 한국 축구 대표팀 코치를 맡았었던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을 맡은 뒤부터 연일 베트남 축구 역사를 다시 쓰며 한국과 베트남 간에 보이지 않는 유대감이 생겼던 것입니다. 한국인이 가장 많이 찾는 관광지가 베트남이 되었고 그에 따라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에 대규모 투자를 하며 심리적 친밀감만큼이나 경제적 관계도 매우 우호적으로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사태 초기 베트남 하노이행 비행기가 이미 이륙한 뒤 베트남 당국이 갑자기 착륙을 불허해 이륙 2시간 만에 인천공항으로 되돌아온 사건을 계기로 한국과 베트남의 관계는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해외로 가려다가 국내 투자로 생각을 바꾼 기업을 유턴 기업으로 지원해주는 시스템을 마련하겠다라고 밝혔고, 베트남 코트라무역관은 베트남 진출 기업의 한국 유턴을 위한 태스크포스팀까지 꾸려졌었습니다. 그만큼 베트남에 투자를 해온 한국 기업들도 자국민의 여론을 살피며 추가 투자에 대해 조심스러운 입장으로 바뀌게 되었지만 이 당시 베트남 여론은 꽤나 당당했었습니다.
한국인은 너무 거만하고 멍청해.
이제 우리도 한국만큼 잘 사는데 한국인들은 자기들이 제일 잘난 줄 안다니까 크크.
이런 반응들이 온라인을 통해 전해지자 한국인들 또한 악감정이 더욱 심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베트남 정부의 입장은 여론과 다르게 빠르게 바뀌어갔습니다. 재작년부터 베트남 국내외 경제학자들이 베트남의 경제성장이 장기적으로 둔화될 가능성에 대해 연이어 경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로이터 통신은 베트남을 포함한 신흥경제국들이 코로나19 유행이 진정되고 또 위드 코로나 정책으로 변환을 시도하면서 이들 국가들의 생산을 늘려가고 있지만 투입 비용의 증가, 원자재 부족 및 중국 성장 둔화 등의 상황이 단기적으로 해결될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베트남의 경제 회복 속도 또한 경제 선진국은 물론이고 같은 지역 내 국가보다도 현저하게 뒤처져 있다고 진단했는데요. 그리고 베트남 국립경제대학교의 팜태안 교수는 베트남은 과거 경제위기 이후 성장이 둔화되고 완전한 회복을 달성하는데 수년이 걸렸다면서 코로나19 유행 이후 이 과정은 다시 반복될 것인데 베트남은 지금의 경제 위기를 단기간에 해결하려 하면 안 되며 경제성장 장기화를 막는 강력한 조치가 이어져야 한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실제로 지난 베트남의 경기 침체를 분석해보면 주원인이 코로나19 같은 외부 요인이었을 때 GDP가 즉시 하락한 것이 아니라 이듬해부터 성장률이 둔화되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1997년 아시아 지역의 금융 및 통화 위기가 발생하기 전 베트남은 그 해를 포함해 6년 연속 연간 8% 이상의 높은 GDP 성장률을 보였지만 다음 해인 1998년 5.76%, 1999년 4.77%로 뒤늦게 둔화가 시작되었었고 2008년 글로벌 경기 침체가 발생했을 때에도 베트남은 연 7% 이상의 높은 GDP 성장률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역시 이듬해부터 몇 년 동안 경제 성장이 매우 더뎌지는 패턴을 보였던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있는 베트남 입장에서는 베트남 내 한국에 대한 여론이 악화되었다고 해서 한국 기업의 투자를 뿌리칠 만큼 콧대를 높일 상황이 아닌 것입니다. 지난 8월 5일 노태문 삼성전자 MX 사업부장을 만난 팜민찐 베트남 총리는 베트남은 삼성의 투자를 위한 최상의 조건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더 많은 투자를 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고개 숙인 베트남 정부에 한국 기업들은 못 이기는 척 다시 투자를 하는 분위기입니다. 2019년에 79억 1,700만 달러를 기록한 베트남 투자는 2020년에 39억 4,900만 달러로 대폭 줄었지만 지난해 49억 5,300만 달러로 다시 반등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사전에 예정됐던 LG 디스플레이의 라인 투자 증설이 통계에 잡힌 영향도 있었지만 코로나19 사태에도 금액이 늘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게다가 삼성이 베트남에 33억 달러 추가 투자를 약속한 상황이라 향후 그래프 역시 상승 곡선을 그릴 공산이 크기도 합니다.
Fantastic Korea.
한국 기업의 베트남 투자의 재활성화는 당장 사정이 급한 베트남 입장에서 반길 만한 상황이지만 탈중국을 위해 대체할 곳이 필요한 우리 입장에서도 거부하기 힘든 유혹입니다. 하지만 우리도 불과 2년 전 콧대가 높아진 베트남을 경험했기에 갑자기 언제 또 바뀔지 모르는 상황에 대비할 방안을 함께 마련해 놔야 할 것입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의 해외 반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격려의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